가공 송전선은 발전소의 전력을 변전소나 배전소로 전송할 때 사용하는 전선입니다. 일반적으로 거대한 철탑에 연결돼 있습니다. 가공 송전선은 전선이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기온이나 바람, 강우 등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. 특히 기온이 낮은 겨울의 경우 착빙과 결빙으로 인해 송전선의 하중이 증가해 절단되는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송전선 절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사람이 직접 철탑에 올라가 제설 작업을 진행해야 합니다. 인력을 이용한 송전선 제설 작업은 안전사고가 발생할 시 인명피해로 직결되는 문제가 있어 안전성과 효율성을 개선한 방법이 필요한 실정입니다.